오늘의 매매법 소개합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트레이더인 워뇨띠가 사용했던 매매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워뇨띠는 2017년 600만원으로 코인을 시작해서 3천억까지 수익을 만들고 항상 거래소 세계 랭킹 상위권에 진입해 있는 전설적인 트레이더입니다. 직접 밝힌 내용은 나이는 20대, 사는 곳은 수도권, 직업은 백수, 차는 없으며 여친은 있다고 합니다. 2021년 9월까지 워뇨띠가 직접 인증한 3천억 수익 이후에는 신변의 위협 때문에 Q&A 및 자산 인증을 그만두고 기존 내용을 모두 삭제한 상태입니다. 인터넷에 돌고 있는 내용으로는 나이는 26세에서 30세 사이로 추정되며 닉네임의 유래는 본명 김원효에서 따왔다 또는 아이돌을 좋아해서 아이돌 가수를 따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워뇨띠의 현재 자산은 3천억에서 더 불어서 1조가 넘었다는 등 여러 얘기가 있지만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 모두 본인이 원효띠인지 모른다고 하여 엄청 검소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워뇨띠 본인이 쓸 수 있는 돈이 제한되어 있다고 생각하여 기부한다고 하며 한 번에 큰 액수를 기부할 경우 정체가 밝혀질 수 있어 소액으로 나눠 꾸준히 기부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정말 인성과 실력을 모두 갖춘 전설적인 트레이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뇨띠는 처음 매매 연습을 할 때 전문가를 참고하거나 따로 공부하지 않고 하루에 10시간씩 차트를 보며 실전에서 리스크를 관리하여 최대한 오래 살아남는 방법으로 훈련했다고 합니다. 현재 패턴상 어느 방향으로 갈지 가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오랫동안 살아남고 어떤 상황에서 청산을 당했는지 곱씹고 상황에 맞도록 판단을 바꿔갔으며 평소에 가상의 상황이나 과거 상황, 현재의 사회적 이슈에서 본인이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했다고 판단될 경우 또는 못할 것 같다고 판단될 경우 최대한 이성적인 판단이 무엇일지 또 무엇이었을지를 깊게 곱씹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정형화되어 있는 패턴은 공부를 시도해봤지만 비트코인 차트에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서 결국 스스로 쌓은 감을 활용하여 매매했다고 하며 각자 맞는 매매법이 있기 때문에 나름의 근거 있는 매매법이 이미 생겼다고 생각한다면 갈아엎기보다는 보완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년 동안 꾸준히 해도 전혀 감이 잡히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매매를 그만두는 것이 좋다고 하며 그 이유는 코인 선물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보는 사람이 10%, 현물은 20% 정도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시간만 낭비하거나 돈을 잃게 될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유명한 매매 방법 중에 절대 추천하지 않는 방법은 MACD, RSI, 볼린저 밴드 등 처음 매매 시작할 때 접하기 쉬운 지표들에 의해 의존하는 매매를 비추천한다고 합니다. 참고용으로만 보는 것이 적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워뇨띠는 별다른 지표를 사용하지 않으며 차트를 켜자마자 나오는 기본 이평선을 그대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추세를 가늠할 때나 반등 근거를 찾을 때만 아주 가끔 사용한다고 합니다. 워뇨띠가 시총이 큰 코인 위주로 매매하는 이유 중 하나가 시총이 크다면 시장 참여자가 많고 차트의 신뢰도가 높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또한 거래량이 많을수록 시장 참여자가 많다는 증거가 될 수 있으니 차트의 신뢰도와 관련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매매에 적용시키면 일정 기간 동안 비트가 지나치게 거래량이 적을 경우 웬만한 움직임 whipsaw, 즉 신뢰가 없는 캔들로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올라왔을 때 정상적인 차트 분석이 통했으며 이는 비트뿐만이 아니라 alt들에게도 해당해서 웬만하면 거래량이 일정 기간 동안 일정량의 거래량을 보여주는 alt를 매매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지배적인 거래량을 보여준 과거의 특정 거래소들과 달리 현재는 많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곳의 차트만으로 분석하기에는 매우 어려워졌고, 그 때문인지 거래량 패턴의 신뢰도도 많이 떨어진 느낌을 받아 현재 워뇨띠는 가끔씩만 보는 정도라고 합니다. 워뇨띠가 직접 밝힌 매매법 중 유일하게 차트 사진이 남아있는 닮은 꼴 매매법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워뇨띠는 이 사진을 보고 세 가지 그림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역해숄. 빨간색 원 부분 저점 갱신으로 헤드가 완성되어서 역해숄을 봤다고 합니다. 두 번째, 지지선 관점. 쌍바닥이 형성되고서 그 구간을 토대로 지지선을 그어준 뒤 위 빨간 선을 1번, 아래 빨간 선을 2번이라고 하면 1번 지지선에 닿았을 무렵 업비트 해킹 이슈로 저 지지선을 잠시 건들고 바로 상승하여 수익을 실현했고, 2번 지지선에 왔을 때 지지선이 안 깨질 것을 기대하고 100비트씩 두 번 업비트에서 매수벽을 깔아놓고 매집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2번 지지선이 안 깨진 것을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지만 200비트를 잡으려면 깨진 뒤 추격 매수로 잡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여 미리 잡았다고 하며, 이후 큰 상승 발생하여 1번 지지선이 이후에 다시 깨진다면 익절 후에 관망하려 했으나 지지선을 지키는 모습을 보고 존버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닮은 꼴 관점. 숫자는 단기 고점 또는 단기 저점을 표시했고 알파벳은 눈여겨볼 만한 횡보 구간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빨간 박스 안 그림을 보면 유례를 찾기 힘들 정도로 비슷한 그림이 나온다고 합니다. 특히 C번 구간은 1번 지지선을 두드렸을 때 버텼던 이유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이 두 개의 차트가 닮은 꼴이라는 걸 이해하는데 저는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걸 완성된 표에서도 보기 힘든데 그 전에 먼저 비슷한 흐름으로 갈 거라는 시나리오를 세우고 과감한 투자를 한 게 정말 괜히 전설적인 트레이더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위 내용처럼 워뇨띠의 가장 큰 비법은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철학입니다. 그래서 프랙탈, 닮은 꼴 매매법을 자주 사용하는데 1년 전에 나왔던 모양이 6개월 전에도 최근에도 나왔고 앞으로도 과거 차트와 비슷한 모양이 나올 확률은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시 리버모어도 얘기했던 건데 인간의 심리는 과거, 현재, 미래가 똑같기 때문에 자본시장의 흐름도 되풀이된다라는 논리입니다. 워뇨띠가 익절과 손절을 확실히 한 타이밍에 할 수 있는 이유는 과거 차트 모양을 참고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흐름과 완전히 똑같은 과거 캔들 패턴 모양을 찾았다면 완성되기 전 미리 예측하여 투자하고 예상과 다른 모양이 나온다면 손절, 똑같은 모양이 나온다면 홀딩하고 그 예상한 모양이 끝날 때쯤 수익을 실현하는 방법입니다. 가까운 과거와 모양에 닮은 정도의 차트 퀄리티를 따져본다면 모양이 비슷할수록 예상대로 갈 확률이 가장 높으며 그 다음으로 현재와 가까운 과거 차트일수록 잘 맞았다고 합니다.
또 워뇨띠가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손익비보다 승률에 더 높은 가치를 뒀고 손익비가 큰 것을 원한다면 결국 한방, 요행을 바라는 매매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승률에 항상 초점을 뒀다고 합니다. 매매당 승률은 대략 60%에서 70% 정도 된다고 하며 익절한 포지션의 평균 수익률은 과거 0.5%에서 1%였다가 최근에는 3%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손익비가 적더라도 높은 승률로 복리를 취해서 결국 600만원에서 3천억까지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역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오랜 경험을 통해 감을 익혀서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호재나 악재는 시장의 흐름에 적용할 뿐 호재나 악재로 인해 시장의 추세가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시장 분위기가 좋다면 어떤 악재가 뜨더라도 효력이 없거나 오히려 악재 해소라며 오르곤 하며 또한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다면 어떤 호재가 뜨더라도 더 이상 뜰 호재가 없다며 내립니다. 하지만 간혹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려 할 때 영향력 있는 호재가 뜨거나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지려 할 때 영향력 있는 악재가 맞물릴 때에는 추세의 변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호재 매매는 먼저 정보를 아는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것이고 워뇨띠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에 포기했으며 암호화폐계의 기본적 분석의 신뢰성을 가진 방식을 아직 찾지 못했기에 차트만 보고한다고 합니다. 추가로 거래량은 장기 추세인지 단기 추세인지 알아볼 수 있는 지표인데 거래량을 분석할 때 차트는 1분, 5분, 15분, 1시간, 4시간, 일봉 등 다른 사람들도 자주 볼 법한 캔들을 본인도 자주 본다고 하며 캔들은 앞에 숫자 3, 즉 3분, 30분, 3시간, 3일 등이 붙은 것 말고는 다 중요하게 본다고 합니다. 참고할 만하다고 생각하는 비트코인 차트의 범위는 어느 정도 규모가 커진 2017년 차트부터 참고한다고 합니다. 거래량을 분석할 때 예전에는 지배적인 거래량을 가진 거래소가 있었기에 해당 거래소의 거래량을 참고할 만했지만 현재는 지배적인 거래량을 가진 거래소가 없어서 거래량의 신뢰도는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큰 거래소들의 거래량 패턴이 비슷할 경우에만 참고할 만하며 캔들은 웬만해서는 모든 거래소가 일치하는 편이기에 아직 신뢰도가 있다고 합니다. 워뇨띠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리스크 및 자금 관리입니다. 워뇨띠는 재산 100% 중 40%는 선물로 사용하고 40%는 현물에 담고 20%는 절대 코인 시드로 사용하지 않는 현금으로 보유하였고 재산이 1억 정도일 때부터 꾸준히 유지해왔다고 합니다. 추세장을 대비하여 확실하지 않은 곳에서는 FOMO나 FUD를 방지하기 위해 약 30% 비율의 현물만 담아놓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FOMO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뜻하는 경제 용어이며 쉽게 말해 나만 못 먹는다고 느끼고 추격 매수를 하거나 뇌동매매를 하는 상황을 일컫습니다. FUD는 겁, 불확실성, 의문을 뜻하는 채팅 약어입니다. 이 자리가 맞는지 내 판단이 맞는지 불안함을 느끼는 심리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런 문제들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일정 비율을 현물에 담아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드의 5분의 1을 격리 레버리지 10배에서 15배로 사용했으며 절대 레버리지는 전체 자산의 4배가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운용 자산이 커질수록 레버리지 배율을 낮추고 있다고 합니다.
청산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항상 위의 내용처럼 격리로 리스크를 관리해왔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드의 20, 30%만 청산당했었으며 가장 큰 비율의 손실은 시드의 50%를 잃었던 2018년 9월 21일 리플 청산 때였다고 합니다. 멘탈 관리 방법은 포지션을 잡았을 때 결국 예상한 방향대로 갈 것이라는 근거가 있다면 버틸 수 있다고 하며, 결국 틀려서 손실이 크게 났을 때는 아직 충분한 변동성과 거래량이 있다면 즉각적으로 복구 매매에 들어가고, 충분한 변동성과 거래량이 없다면 다시 생길 때까지 매일 하던 자산 계산을 미루는 등 큰 손실을 봤다는 현실을 직시하기까지 시간적 여유를 두며 그동안 꾸준히 벌어왔으니 앞으로도 시간만 있으면 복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진정하는 시간도 갖는다고 합니다. 늘 격리로 리스크를 관리해왔기 때문에 청산을 당하더라도 전체 시드의 30% 정도씩만 당하였으며 가장 크게 청산당한 것도 리플 청산 때의 50%였습니다. 따라서 언제나 복구할 시드가 있었고 굴곡이 있더라도 시드가 우상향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충격이 크더라도 시간이 좀 걸리겠네 정도로 생각하며 계속 매매했다고 합니다. 복구할 만한 시드가 적게 남았더라도 추가 입금은 지양하며 어떻게든 남은 액수로 복구할 것을 항상 생각했다고 합니다. 선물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 권하는 방법은 잃어도 힘들지 않을 만큼의 비중으로만 매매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다만 너무 가볍게 생각하거나 수익금이 낮다는 이유로 못 참고 근거 없는 풀매수, 풀매도를 반복하는 것을 꼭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워뇨띠는 특정 시드 3천만원대, 50억 원대, 90억 원대에서 저항을 느꼈을 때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면 더 수렁에 빠졌던 기억이 있어서 저항을 느낄 때에도 평소처럼 하는 것이 좋고, 아홉수처럼 특정 단위에 머물러 있다면 표시 단위를 다른 화폐로 바꾸는 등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워뇨띠가 말하는 대부분 통, 즉 배포가 작은 이유는 본인의 실력에 자신이 없는 상황이거나 별다른 수익을 내지 못해 원금 손실의 위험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태에서 억지로 통을 늘렸다가는 큰 단위로 잃고 패가망신하는 지름길이니 일단 많이 경험해보고 객관적으로 봐도 수개월에 걸쳐 승률이 높다, 자산이 우상향한다는 확신이 든다, 원금 이상을 출금하고 수익금으로 굴린다는 조건이 갖춰질 경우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릇을 넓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리스크 관리를 잘하고 있다는 뜻이기에 굳이 늘리려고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포지션 진입 자체를 망설이고 있다면 자산의 적은 비율로 꾸준히 매매에 참여해 실력을 쌓는 것을 추천하며, 그렇게 한다면 나름 확률이 높은 진입 자리가 보이기 시작할 것이고 진입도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워뇨띠 매매법을 세 줄로 요약하면, 첫 번째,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두 번째, 손익비보다 승률에 집중해라. 세 번째, 역사는 되풀이되기에 청산당하지 않고 오랜 시간 지켜보며 감을 익혀라. 이 세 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워뇨띠도 우리같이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삼성전자 주식 물린 사진 보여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성과 실력을 모두 갖춘 전설적인 트레이더 워뇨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대리였습니다.